보이지 않는 노동자들. 노동시장의 새로운 계층, 프레카리아트, 프리커라이어트. 프레카리아트는 불안정노동을 대표하는 계층으로 언제든 버려질 수 있는 일회용 노동력으로 취급받고 있다. 현대사회에서 노동시장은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다. 기술 혁신과 글로벌화, 경제 구조의 재편으로 인해 전통적인 고용 형태가 흔들리고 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등장한 새로운 노동 계층이 바로 프레카리아트, 프리커라이어트다. 이 용어는 불안정함을 의미하는 precarious, precarious와 노동자 계급을 뜻하는 프롤레타리아트, proletariat의 합성어로 고용과 소득의 불안정성, 사회적 보호의 부재 등으로 특징지어지는 노동자들을 지칭한다. 프레카리아트는 단순히 비정규직 노동자를 의미하지 않는다. 이들은 계약직, 파견직, 일용직, 플랫폼 노동자 등 다양한 형태의 비표준 고용 형태에 종사하며 노동시장에서의 위치와 권리가 매우 취약하다. 이들은 언제든 해고될 수 있는 일회용 노동력으로 취급받으며 노동 조건에 대한 협상력도 거의 없다. 노동시간은 불규칙하고 임금은 낮으며 사회보험과 같은 기본적인 사회적 보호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불안정 노동의 증가는 경제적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사회적 계층화를 가속화한다. 프레카리아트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이는 개인의 정신 건강과 삶의 질을 저하시킨다. 또한 사회적 참여와 정치적 영향력도 약화되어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요인이 된다. 프레카리아트의 등장은 노동시장의 유연화와 기업의 이윤 극대화 전략, 그리고 정부의 노동정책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는 단순히 개별 노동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적 문제로 인식되어야 한다. 따라서 프레카리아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동법의 개정, 사회보장제도의 강화, 노동자 권리 보호를 위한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통해 노동시장의 공정성과 사회적 연대를 회복해야 할 것이다. 이중빈곤, 소득과 시간의 부재가 만드는 늪. 이중빈곤은 시간빈곤과 소득빈곤이 동시에 존재하는 현대 노동의 새로운 빈곤 형태를 말한다. 현대사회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이중빈곤의 늪에 빠져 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빈곤을 넘어 시간의 빈곤까지 겪는 상태를 의미한다.
소득 빈곤은 노동을 통해 얻는 수입이 생계유지에 충분하지 않은 상태를 말하며, 시간 빈곤은 개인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한 상태를 의미한다. 이 두 가지 빈곤이 동시에 존재할 때 노동자들은 삶의 질이 심각하게 저하되는 악순환에 빠진다. 소득 빈곤은 낮은 임금, 불안정한 고용 형태, 비정규직 증가 등으로 인해 발생한다. 이는 생계비를 충당하기에도 부족한 소득으로 인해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렵게 만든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은 교육, 의료, 주거 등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시간 빈곤은 장시간 노동, 야간 근무, 불규칙한 근로시간 등으로 인해 개인이 휴식, 여가, 가족과의 시간, 자기개발 등을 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한다. 이는 육체적 피로와 정신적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특히 시간 빈곤은 여성 노동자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는 가사노동과 돌봄 노동의 부담이 여전히 여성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중빈곤은 노동자들이 더 많은 시간을 일해도 소득이 충분하지 않아 빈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을 나타낸다. 이는 노동자들이 교육이나 기술 습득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향상시킬 기회를 박탈당하며 빈곤의 대물림을 초래한다. 또한 사회적 관계의 단절과 고립으로 이어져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동시간의 단축, 최저임금의 인상, 사회보험의 확대 적용 등이 필요하다. 또한 유연근무제 도입과 일생활 균형 정책을 통해 노동자들의 시간 빈곤을 완화할 수 있다. 정부와 기업은 노동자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적극적인 정책과 제도를 마련해야 하며 사회적 인식의 전환도 필요하다. 새벽 노동, 혁신 뒤에 숨은 노동자의 현실. 새벽 배송은 유통혁신으로 찬사를 받았지만 그 뒤에는 노동자들의 긴 노동시간과 열악한 환경이 자리 잡고 있다. 온라인 쇼핑의 급속한 성장과 함께 새벽 배송 서비스는 소비자들에게 큰 편의를 제공하며 유통산업의 혁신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편리함의 이면에는 새벽 노동자들의 고된 노동과 열악한 근로 조건이 숨겨져 있다. 새벽 배송을 담당하는 배달 노동자들은 야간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근무하며 이는 건강과 안전에 심각한 위협을 가져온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 아이에이알씨는 야간 노동을 이에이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다. 이는 야간 노동이 생체 리듬을 교란시키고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야간 근무는 심혈관 질환, 소화기 질환, 정신건강 문제 등 다양한 건강상의 위험을 높인다. 새벽 배송 노동자들의 근로시간은 주당 평균 육십사 점 육 시간에 달하며 이는 법정 근로시간을 크게 초과한다.
이러한 장시간 노동은 피로 누적과 집중력 저하를 초래하여 산업재해의 위험을 높인다. 실제로 택배 노동자들의 과로사 사례가 빈번하게 보고되고 있으며 이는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더 큰 문제는 이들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인정받지 못한다는 점이다. 대부분의 새벽 배송 노동자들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로 분류되어 최저임금, 근로시간 제한, 유급휴가 등의 기본적인 노동권을 보장받지 못한다. 또한 산업재해 발생 시 산재보험의 적용도 받기 어려워 치료비와 생계비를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이러한 현실은 노동자들의 건강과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할 뿐만 아니라 노동권의 사각지대를 만들어낸다. 정부와 기업은 새벽 노동자들의 현실을 인식하고 근로 조건의 개선과 법적 보호의 확대를 위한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근로시간의 단축, 적정한 임금 보장, 사회보험 적용 확대 등이 필요하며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반영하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한다. 가짜 자영업자의 모순, 자율성과 종속성의 경계. 화물운송기사, 학습지 교사, 플랫폼 노동자들은 자영업자로 분류되지만 사실상 종속적인 지위를 가진다. 현대 노동시장에서 가짜 자영업자라는 개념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 이들은 법적으로는 자영업자로 분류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특정 기업이나 고용주에게 종속되어 일하는 노동자들이다. 이러한 노동 형태는 노동자들에게 자율성보다는 종속성과 불안정성을 가져다준다. 화물운송기사들은 차량을 소유하고 있어 자영업자로 간주되지만 실제로는 운송 일정, 운임, 업무 방식 등에서 회사의 지시와 통제를 받는다. 이들은 회사의 배차 시스템에 종속되어 있어 독자적인 영업활동이 어렵고 수입도 회사의 정책에 따라 좌우된다. 그러나 법적으로는 자영업자로 분류되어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 학습지 교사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 이들은 학생들에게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교재 선택, 교육 방식, 수업 일정 등에서 회사의 지침을 따라야 한다. 또한 계약 해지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으며 사회보험 적용에서도 제외되는 경우가 많다. 플랫폼 노동자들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업무를 수행하며 배달 라이더, 대리운전 기사, 홈클리닝 서비스 제공자 등이 이에 해당한다. 이들은 플랫폼 기업의 알고리즘에 의해 업무가 배정되고 평가되며 사실상 기업의 통제를 받는다. 그러나 법적으로는 독립적인 사업자로 분류되어 노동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 이러한 가짜 자영업자의 모순은 노동자들에게 많은 문제를 야기한다. 노동시간과 업무량은 기업의 지시에 따라 결정되지만 노동자로서의 권리는 인정받지 못한다. 이는 최저임금 미적용, 근로시간 제한 없음, 사회보험 미가입 등의 문제로 이어진다.
국제적으로는 이러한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는 특수형태 고용노동자들에게도 노동세권을 보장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으며, 유럽연합 등 일부 국가에서는 법적 지위를 노동자로 인정하고 있다. 한국에서도 이에 대한 법적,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며 노동자의 권리 보호와 공정한 노동 환경 조성을 위한 노력이 요구된다. 산업재해와 안전망의 부재. 산업재해는 불안정 노동자들에게 치명적이지만 현재의 제도는 그들을 보호하지 못하고 있다. 산업재해는 노동자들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다. 특히 위험한 작업 환경에 노출된 불안정 노동자들은 산업재해의 위험에 더욱 취약하다. 그러나 현재의 제도는 이들을 충분히 보호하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개인과 사회에 큰 피해를 초래한다. 한국의 산재보험 적용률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의 경우 십육 점 팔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는 대부분의 불안정 노동자들이 산재보험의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설령 산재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산재를 신청하고 보상을 받기까지의 과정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려 많은 노동자들이 이를 포기하게 된다. 산재 신청의 어려움은 경제적 이유와 제도적 문제에서 기인한다. 산재를 신청하는 동안 소득이 단절되며 복잡한 절차와 증빙자료의 제출 등으로 인해 노동자들은 큰 부담을 느낀다. 또한 산재 신청이 고용주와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두려움도 존재한다. 이러한 현실은 노동자들을 더욱 취약한 상태로 몰아넣는다. 산재로 인해 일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의료비와 생활비를 감당해야 하며 이는 가계 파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사회적 안전망의 부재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문제로 확산된다. 해외의 사례를 보면 유럽의 여러 국가들은 산재보험을 국민의료보험 체제와 연동하여 노동자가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보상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이는 노동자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제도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한국에서도 이러한 시스템 도입을 검토하여 노동자들의 안전과 권익을 보호해야 할 필요가 있다. 청년 노동의 양극화와 계급화. 청년들은 불안정한 노동시장 속에서 양극단으로 나뉘고 있다. 청년층은 노동시장에 새롭게 진입하는 집단으로 사회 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다. 그러나 최근의 연구 결과는 청년 노동자들이 매우 불안정한 집단과 전혀 불안정하지 않은 집단으로 극명하게 양극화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통계청의 조사에 따르면 이십 대 임금 근로자 중 비정규직 비율이 사십삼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는 많은 청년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지 못하고 불안정노동에 종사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들은 낮은 임금, 불규칙한 근로시간, 사회보험 미적용 등 열악한 노동 조건에 놓여 있다. 반면 일부 청년들은 안정적인 정규직 일자리를 확보하여 사회적, 경제적 안정성을 누리고 있다. 이러한 양극화는 청년 세대 내에서 새로운 계급 분화를 만들어내며 사회적 이동성을 제한한다. 불안정한 노동 환경에 놓인 청년들은 장기적인 경력 개발이 어려워지고 이는 소득 격차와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킨다. 엠지세대론과 같은 단순화된 담론은 청년 세대의 복잡성과 다양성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다. 청년 세대 내의 계층적 차이를 무시하고 전체를 하나의 동질적인 집단으로 보는 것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청년 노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세대 내의 다양한 경험과 필요를 고려한 맞춤형 정책 설계가 필요하다. 교육기회의 불평등, 지역 간 격차, 가정의 경제적 배경 등 다양한 요인이 청년 노동의 양극화를 촉진하고 있다. 정부와 사회는 이러한 구조적 문제를 인식하고 청년들이 공정한 기회를 갖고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한다. 이는 청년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하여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기여할 것이다. 액화노동, 녹아내리는 노동의 경계. 액화노동은 노동의 표준적인 경계가 모호해지며 새로운 불안정성을 만들어낸다. 산업혁명 이후 확립된 전통적인 노동 개념은 근로기준법에 의해 보호되는 정해진 노동시간, 명확한 고용주와 노동자의 관계, 일정한 작업 장소 등을 특징으로 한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는 기술의 발전과 경제 구조의 변화로 인해 이러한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제시된 개념이 바로 액화노동이다. 액화노동은 노동의 형태와 조건이 유동적으로 변화하여 경계가 녹아내리는 현상을 의미한다. 이는 비정규직, 파견노동, 프리랜서, 플랫폼 노동, 긱워커 등 다양한 형태의 비표준적 노동을 포괄한다. 이들은 명확한 고용관계 없이 프로젝트 단위로 일하거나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업무를 수행한다. 이러한 노동 형태는 노동자들에게 유연성을 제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불안정성과 종속성을 심화시킨다. 고용주의 지시와 통제를 받으면서도 법적으로는 독립적인 계약자로 분류되어 노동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 이는 노동시간의 불규칙성, 소득의 불안정성, 사회보험의 미적용 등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한다. 액화노동의 확산은 노동시장의 유연화와 기업의 비용 절감 전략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나 이는 노동자들의 권리와 사회적 안전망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노동자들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이 부족하며 노동조합 조직도 어려워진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법적, 제도적 접근이 필요하다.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법률의 재정비, 사회보험의 확대 적용, 노동시간과 임금의 규제 등이 검토되어야 한다. 또한 플랫폼 기업의 책임을 강화하고 노동자와 기업 간의 관계를 명확히 정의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통해 노동시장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상병수당과 해외 사례의 시사점. 아픈 노동자가 가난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안전망이 필요하다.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노동자가 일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소득의 단절은 개인과 가족에게 심각한 경제적 위기를 초래한다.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많은 선진국에서는 상병수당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상병수당은 노동자가 질병이나 부상으로 근로 능력을 상실했을 때 일정 기간 동안 소득을 보전해주는 사회보장 제도다. 한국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일부 지역에서 상병수당 시범 사업이 시작되었다. 이는 노동자들이 아플 때 걱정 없이 치료에 전념하고 회복 후 안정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중요한 제도다. 시범 사업의 결과는 긍정적이었으며 많은 노동자들이 이 제도를 통해 경제적 부담을 덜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다. 해외 사례를 살펴보면 독일, 프랑스, 영국 등은 오래전부터 상병수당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이들은 국민건강보험과 연계하여 노동자들이 별도의 신청 없이도 자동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다. 또한 자영업자와 비정규직 노동자까지 포괄하여 제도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있다. 상병수당 제도의 도입은 노동자들의 건강권과 생존권을 보장하는 데 필수적이다. 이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생산성과 복지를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 한국에서도 상병수당의 전국적 확대와 제도적 안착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재정적 지원, 법적 제도 정비, 사회적 합의 등이 선행되어야 한다. 학자의 위치성과 연구윤리. 학자는 자신의 계급적 위치를 자각하고 연구 대상자의 현실을 왜곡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사회과학 연구에서 연구자의 위치성과 윤리는 매우 중요한 문제다. 연구자는 자신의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배경이 연구 과정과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항상 인식해야 한다. 이는 특히 불안정 노동자와 같은 취약계층을 연구할 때 더욱 중요하다. 연구자와 연구 대상자 간에는 종종 계급적, 사회적 격차가 존재한다.
연구자는 상대적으로 안정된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연구 대상자의 현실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거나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볼 위험을 초래한다. 이러한 편향은 연구 결과의 신뢰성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정책 제안의 효과성도 떨어뜨린다. 따라서 연구자는 자신의 위치성을 반성적으로 검토하고 연구 대상자의 관점을 존중하며 그들의 목소리를 직접적으로 반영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는 질적 연구에서 참여 관찰, 심층 인터뷰 등의 방법을 통해 가능하다. 또한 연구 과정에서 윤리적 기준을 준수하고 연구 대상자의 권리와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다. 더 나아가 연구자는 연구 결과를 사회에 환원하고 정책 결정자들에게 전달하여 실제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이는 학자의 사회적 책임이며 지식 생산의 궁극적인 목적이기도 하다. 연구자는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사회 변화를 위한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인식해야 한다. 핵심 메시지. 불안정노동은 현대사회에서 새로운 계급 구조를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사회적 불평등과 통합의 저해 요인이 된다. 노동자들의 권리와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법적, 제도적 개혁과 사회적 안전망의 확충이 필수적이다. 청년 세대 내의 양극화와 액화노동의 확산은 노동시장의 구조적 문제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추천. 보이지 않는 노동자들은 현대 노동시장의 복잡한 현실과 불안정 노동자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아낸 중요한 책이다. 이 책은 노동자들이 직면한 구조적 문제와 사회적 안전망의 부재를 명확히 지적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안을 제시한다. 노동 문제에 관심 있는 독자뿐만 아니라 정책 결정자, 연구자, 사회활동가 등 모두에게 깊은 통찰과 영감을 줄 것이다. 현대 사회의 도전 과제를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한다.